네, 안녕하세요. 피트리아입니다. 아, 오늘은 대장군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기본적으로 어, 대장군 같은 경우에는 무빙 사냥터에서 사용을 많이 하고요. 그 다음에 뭐 피브이피라든지 이런 데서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어, 혼합해서 사용하는 경우도 있고 어, 단독으로만 쓰는 경우도 있는데, 뭐 흑월탑, 흑월탑 하층 같은 경우에는 요보 이제 육 차기 때문에 요보가 좀 빨리 깨지거든요. 그래서 요보를 키고 뭐 대장군을 사용하다가 요보가 깨졌을 때 뭐 도깨비를 잠시 쿨타임 기다리면서 도깨비로 하다가 뭐 다시 요보를 거는 식으로 활용할 수가 있고요. 그리고 어, 상층 같은 경우에는 통로에서는 대장군을 사용을 하고, 음, 그 방이나 그 방을 쓰는 몹이 나오거나 아니면은 중간층, 그 다음에 십 층 이런 곳에서 시즈로 하는 게 대부분이고요. 그 다음에 암막, 암막에서 대장군으로 거의 사용을 하죠. 보스전 말고는 암막은 대장군을 사용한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렇게 무빙 사냥터에서, 어, 대장군을 쓰는 게 가장 효율적이고, 음, 일단 심화과정이니까 이 대장군에 대해서 한번 설명해야겠죠. 어, 이 대장군을 썼을 때는 어, 기본적으로 방어도가 증가하고요. 그 다음에 빙의 즉시 해로운 마법을 한 개 해제합니다. 이 해로운 마법 해제 한 개 하는 게 크기 때문에, 어, 어떤 거냐면은, 네, 보시면 빙의 즉시 해로운 마법 해제 한 개라고 돼 있죠. 이거를 확인하기 위해서, 어, 디버프를 좀 받으러 왔고요. 디버프를 받아보겠습니다. 보시면은 지금 절망이랑 용상주가 해로운 마법이죠. 여기서 빙의를 하게 되면은 하나 풀렸습니다. 절망이 풀렸죠. 여기서 다시 한 번 더 쓰게 되면은 중독이 풀렸습니다. 지금 다시 바로 걸린 거고요. 한 번 더 다시 풀어볼게요. 다시 빙의를 하면 중독이 풀렸습니다. 이런 식으로 해로운 마법이 하나씩 풀립니다. 해로운 마법이 하나씩 풀리고요. 이렇게 절망이 풀리고, 그 다음에는 중독이 풀리겠죠. 그 다음에는 용상주가 풀릴 겁니다. 이렇게 해로운 마법이 대신에 봉래산 같은 경우에 봉래산 절망은 절망 자체가 중립으로 표시가 될 거예요. 그래서 풀리지가 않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한번 봉래산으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절망 좀 걸어봐. 버텨야 되니까, 쳐맞아야 되니까. 자, 실명에서 중립이죠. 안 풀립니다. 해로운 마법이 아니기 때문에 안 풀리고요. 해로운 마법만 풀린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뭐 혼마술이라든지 이런 것도 바로 풀리고요.
혼마술 같은 것도 바로 풀리기 때문에 한번 실험을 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런 시청했을 때 도사가 이렇게 혼을 걸면은 수준 구십구라고 나오죠. 해로 마법 두 개. 어, 아마 피해 흡수가 먼저 풀릴 거예요. 그래서 여기 하면은 피해 흡수가 풀리고 혼마술도 한 번 더 빙의하면 이렇게 풀립니다. 음, 이런 식으로 해로운 마법이 하나씩 풀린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음, 탐에서, 탐에서 뭐 공격력 저하라든지 이런 게 걸리면은 풀 수가 있습니다. 그렇게 보시면 되고, 이것도 한번 보여드려야겠구만. 사령의 숲으로 들어간다. 돼지를 만나서 사령 흑돈이 걸겠죠. 이 피해량 감소 이것도 풀립니다. 그리고 도발이 돼 있는데 도발도 해로움이기 때문에 도발도 풀립니다. 이런 식으로 피해량 감소랑 도발이 해로움으로 들어가 있죠. 이 피해량 감소가, 어, 지속시간이 짧긴 한데 탐에서는 엄청나게, 탐에서는 엄청나게 위험한 스킬이죠. 데미지가 안 들어가니까. 어, 그래서 이렇게 하나씩 랜덤으로 풀리긴 한데 지속시간이 짧은 것부터 풀리는 느낌이 있고요. 어, 그 다음에 정확하게는 저도 뭐가, 어, 이게 풀릴 것이다 라고는 장담은 못 드리지만 하나씩 풀리는 거 보면은, 어, 빙의 쿨타임이, 빙의 쿨타임이 낮으면 낮을, 짧으면 짧을수록, 어, 디버프를 많이 해제할 수가 있겠죠. 그래서 팔 차가 나와서, 어, 빙의 쿨타임 더 줄어든다면은 어떻게 될지 한번 궁금할 것 같고요. 어, 지금 오 초인데 이 빙의 쿨타임이 오 초긴 한데 보시면은 바로 삼 초가 되는 게 무기에, 무기의 빙의 쿨타임, 여기 빙의 쿨타임이 감소가 있기 때문에 빙의 쿨타임도 나 짧으면 짧을수록, 짧으면 짧을수록 이 영술사한테 유리하겠죠. 어, 바로 사 초가 되는 걸 보실 수가 있을 거예요. 오 초인데 바로 사 초가 됩니다. 사 초, 삼 초 이렇게 내려가죠. 어, 이런 식으로 빙의 쿨타임을 줄이면은 해로운 마법을 많이 해제하실 수가 있을 겁니다. 어, 일단 이렇게 대장군에 대해서 한번 설명했고요. 음, 대장군의 이제 각 스킬들 한번 알아볼게요. 이 무공집중입니다. 무공집중은 키를 누르고 있을 때만 지속이 되고요. 한 번만 누르면은 이게 이십구 퍼센트 한 번만 차고 오 초 동안 쭉 누르고 있으면은 이렇게 하면 한 번만 차고 한 번만 누르면 한 번만 차고, 어, 좀만 기다려 보겠습니다. 지속적으로 누르고 있으면은 지속적으로 체력이 찹니다. 어, 지속적으로 체력이 차기 때문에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 그 다음에 무공 집중을 무공을 집중하여 주변 한 칸에 피해 무효하거든요. 그러니까 상하 좌우, 상하 좌우에서 붙어서 때리는 데미지는 이 무공 집중을 쓰고 있는 동안에는 안 들어옵니다. 어, 무적이라고 보시면 돼요. 이렇게 쭉 누르고 있을 때 이 상하 좌우에서 때리는 딜은 안 들어옵니다. 대신에 뭐 범위기라든지 한 칸 벗어나서 쓰는 스킬 같은 경우에는 데미지가 다 들어와요. 그래서 크게 데미지 막는 데는 유효함을 좀 못 느꼈어요. 어, 거의 체력 회복량 쪽으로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어, 데미지는 거의 못 막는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 다음은 화염 휩쓰기입니다. 화염 휩쓰기는 기본, 기본 딜이고요. 이렇게 기본 딜이고 일, 이 타는 범위가 이렇고 삼 타 공격 때는 이렇게 들어갑니다. 어, 요거를 그리고 화염 휩쓰기를 썼을 때 검은 불꽃 검기에 인장을 남기거든요. 어, 이게 있을 때 이제 화염 해격이라든지 화염 금강권에 있을 때는 어, 좀 더, 어, 연계기가 들어가는데, 여기 보시면은, 어, 검은 불꽃 검, 불, 불꽃 검기가 적용 중이면 속박 효과, 이게 요번에 패치가 됐죠. 원래 안 되다가, 어, 패치가 됐습니다. 그리고 이걸 보시면은, 어, 불꽃 검기 적용 중이면 금강권의 공격이 삼 곱하기 삼 곱하기 삼, 어, 범위 공격을 준다 라고 되어 있습니다. 음, 그래서 이 화염 휩쓰기를 안 쓰는 건 아니고 그냥 좀 이렇게 누르면서, 누르면서 같이 쓰는 게 좋고요. 이걸 한번 알아보도록 해보죠. 어, 황산벌로 가가지고 허수아비를 좀 때려 보겠습니다. 짠, 왔습니다. 때릴 때 이렇게 검은 불꽃 검기 했을 때 해격을 쓰니까 방금 속박이 걸렸죠. 이 속박은 아마 일 초인가 그럴 거예요. 엄청나게 짧긴 한데, 어, 이렇게 속박이 걸리는 걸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삼 곱하기 삼 이렇게 걸렸을 때 하면은 삼 곱하기 삼으로 추가 딜이 들어갑니다. 어, 그래서 뭐 딜할 때 그냥 화염 금강권만 쓰는 게 아니고 휩쓰기를 쓴 다음에 금강권을 쓰는 이런 식으로 하면 추가 딜을 넣을 수가 있어요. 그래서 그렇게 보시면 되고, 마찬가지로 이 검은 불꽃 검기가 적용 중일 때 적용 중일 때 걸려라 걸려라 이렇게 적용 중일 때 마찬가지로 해격을 써도 어, 맞은 대상, 맞은 대상에 속박 효과를 추가로 발동하는 데 있는데, 보시면은 그냥 해격을 썼을 때 데미지 이펙트가 한 개가 되죠.
이렇게 걸렸을 때 쓰게 되면은 이펙트가 데미지가 두 번 들어갑니다. 마찬가지로 회격이나 금강권 둘 다 추가 데미지 효과가 있는 걸 알 수 있기 때문에 이 휩쓸기를 안 쓰는 게 아니고 거의 쓰실 때 이, 삼 번, 이, 사 번 이런 식으로, 어, 같이 써주시는 게, 첫 탄은 이 휩쓸기를 쓰고 그 다음에 회격이나 금강권을 쓰게 되면은 이 휩쓸기를 썼을 때, 어, 불꽃 검기가 남았을 때 추가 딜이 들어간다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 다음으로 보여드릴 것은 이 화염 금강권인데, 캐릭터 중 기점으로 전방으로 범위가 꽤 넓습니다. 음, 이렇게 넓이, 넓고, 어, 그리고 설명란에 보시면은 범위 내 공격 대사수만큼 반복 피해 적용이라고 돼 있죠. 오 회 보시면은 하나 때렸을 때 이렇게 딜이 한 번만 들어가시는 걸 알 수가 있어요. 지금 구천삼백만, 이억, 일억, 일억 구천 이렇게 한 번만 들어가시는데, 범위 내에 체력 채우고 보겠습니다. 이렇게 범위 내에 두 개가 있으면은 딜이 두 개씩 뜹니다. 두 개씩 뜨죠? 이렇게 추가 효과가 들어갑니다. 이렇게 추가 효과가 들어가기 때문에 몹이 뭉쳐있는 경우, 몹이 더 많이 뭉쳐있는 경우에는 딜이 더 들어간다고 보시면 돼요. 아, 그래도 최대 오 회이기 때문에, 어, 아무리 많아봤자 오 회까지만 들어간다는 걸 보시면 알 수가 있으실 거고, 그리고 이 금강권 같은 경우에는 허공에 쓰게 되면은 허공에 스킬이 나갑니다. 허공에 스킬이 나가요. 그래서 막 적이 없는데 막 금강권을 난사하게 되면은 이렇게 체력이 바닥이 나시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어, 어, 휩쓰기 같은 경우에는 어차피 소모 자체가 체력 소모는 없고 마력 소모만 들어가고, 마력 소모만 들어가기 때문에 괜찮은데, 이 금강권 같은 경우에는 체력과 마력을 다 소모합니다. 그래서 이렇게 허공에 스킬을 난사하다가는 자살 행위로 이어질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마구잡이로 난사를 하시면 안 되고, 어, 그리고 이 화염 회격 같은 경우에는 허공에는 스킬이 아무리 눌러도 스킬 난사가 안 돼요. 스킬이 안 써집니다. 이 범위 내에 타겟이 없으면 스킬이 안 써집니다. 이렇게 범위 내에 타겟이, 공격 가능한 타겟이 있어야지 스킬이 써집니다. 음, 그래서 요거를 보시면 되고, 그래서 이 화염 회격을 좀 유용하게 쓰는 경우에는 은신한 캐릭터가 이렇게 두 칸 이내 요 범위 내에 있으면은 회격이 나가요. 제 눈에는 안 보이는 은신한 캐릭터지만 은신한 캐릭터가 이렇게 주변에 있으면은 회격이 나갑니다. 어, 제가 도, 도적 캐릭을 하나 가지고 와가지고 잠시 설명을 한번 해볼게요. 여기 도적이 있습니다.
도적이 이렇게 있습니다. 자, 보시면은 도적이 은신을 하면 안 보이죠? 안 보이는데, 어, 지금 범위 내에 없어요. 근데 지금 여기 있거든요. 여기, 여기 꽃잎 바로 이 풀 바로 밑에 있는데 가다가 보시면 방금 회격이 나갔습니다. 이렇게 회격이 나갑니다. 이 회격이 나가긴 하는데 데미지는 안 들어가요. 예, 은신 상태이기 때문에 여기 있거든요. 여기, 여기, 여기 있어요. 여기 있는데 이렇게 은신 상태이기 때문에 딜은 안 들어가지만 은신이 있다는 거를 탐지할 수가 있어요. 어, 이렇게, 어, 되면은 바로 이렇게 현신을 쓴다든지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딜을 넣을 수가 있습니다. 음. 그래서 그냥 가면서 어차피 얘는 주변에 타겟팅이 없으면은 스킬 사용이 안 되기 때문에 이렇게 길 가다가 아무것도 없는데 갑자기 회격이 써진다 그러면은 재빠르게 현신을 쓴다든지 해가지고, 어, 도적을, 도적한테 딜을 넣거나 아니면 도적을 옆에 있으니까 바로 뭐 스킬을 안 맞는 둥, 어, 안 맞, 안 맞게 회피를 한다는 둥 그런 식으로 응용을 할 수가 있습니다. 어, 딜은 좀 안 들어가는 게 아쉽긴 하지만 스킬이 써진, 써지면서, 어, 타척이 없는 영술사한테, 어, 타척보다는 하위 단계지만 그래도, 어, 은신 상태인 무언가가 있다는 것을 알 수가 있는 그런 스킬이 되겠죠. 음, 보시면은 은신을 한번 대보겠습니다. 은신을 해서 지금 바로 옆에 와 있습니다. 여기, 여기 은신 상태로 지금 있어요. 가다가 어? 이렇게 써진다. 써진다 싶으면은 뭐 바로 이렇게 해가지고 도깨비로 변신해가지고 그냥 범위 스킬을 뿌린다든지, 어, 은신 상태의 적에게 딜을 쓰-, 넣을 수 있는 스킬을 뿌린다든지 하는 용도로 응용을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어, 그 다음으로 알아볼 것은, 어, 돌파 전에 벌써 불사표부터 한번 알아볼게요. 어, 불사표 같은 경우에는 보시면은, 어, 적 방어도를 깎으면서 제 방어도를 늘리는 스킬입니다. 지금 방어도, 어, 백팔십사죠. 여기서 일단 불사표를 쓰면은 오 초 동안, 어, 방어도가 플러스 이십이 돼서 이백사가 됩니다. 그리고 이, 이게 만약 적이라면, 어, 방어도 이십을 깎을 수가 있습니다. 어, 이거는 제가 알기에는 절대 반깍은 아니고, 음, 저주 형식으로 들어가는 걸로 알고 있어요. 어, 지금 제가 한번 써볼게요. 어, 쓰게 되면은 안 들어갔네. 왜 안 들어갔지? 다시 한번 더 쓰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좀 치우고 이렇게 하면 들어갑니다. 어, 방금 전에 이렇게 불사표 적이라고 디버프 스킬이 걸리거든요. 이 디버프 스킬이 걸리게 되면은 반각이 주변 두 칸 이내이기 때문에, 어, 이렇게 도발이 걸리면서 이렇게 디버프가 들어갑니다. 아, 이게 마법으로 알고 있어가지고 아마 혼이랑은 안 겹치는 걸로 알고 있고요. 어, 그래서 크게 쓰지, 쓸 일은 많이 없기, 없긴 하지만 그래도, 어, 피브이피 할 때, 어, 근접전에 있어가지고 방어도 이십이라는 거를 잠깐 동안 올릴 수 있기 때문에 거의 피브이피에서 많이 쓰거나 솔플 레이드에서 쓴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다음 대장군 스킬 마지막으로 화염 돌파입니다. 화염 돌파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어, 멀리 나갑니다. 어, 그러니까 한마디로, 어, 초상을 빠르게 쓰는 식으로 활용을 할 수도 있고, 어, 쓰면서 지나가면서 이렇게 데미지도 줍니다. 어, 이런 식으로 그 직선상에 있는 여섯 칸으로 돌진하는데 그 포함되어 있는 적에게, 어, 딜을 주는 스킬입니다. 관통할수록 피, 적을 관통할수록 피해량이 증가합니다입니다. 어, 그래서 이렇게 쓰시면 되고, 근데 이렇게 다타일 같은 경우에는 아홉 칸 다타일 경우에는 넘을 수가 없어요. 넘어갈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요거를 활용하셔야 되고, 이렇게 한 칸, 한 칸 캐릭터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넘을 수 있지만 이렇게 아홉 칸짜리 다타일에는 넘어갈 수가 없다는 거, 다타일은 못 넘어간다는 거를 알고 계시면 되고, 그래서 이동하실 때 뭐 코끼리한테 가로막히면은 코끼리를 넘어갈 수가 없어요. 어, 그래서 그렇게 보시면 되고, 어, 이 돌파 같은 경우에는, 어, 스피디한 사냥을 하는 곳, 음, 암막이라든지 아니면은 뭐 피브이피 하다가, 어, 째야 한다든지 급하게 째야 한다든지 보시면은 막 여기 있다, 여기서 적을 조회했다 그러면 바로 축지 쓰고 축지 쓰고 화염 돌파를 써버리면은 여기 있었는데 여기 있었는데 순식간에 이쪽으로 이동을 합니다. 어, 이런 식으로 도주기로도 사용 가능하고요. 아니면은 적이 도망간다, 적이 이렇게 초축으로 도망간다, 얘를 기점으로 봐드릴게요. 음, 극적을 세워놓고, 이 극적을 세워두고 이 기점으로 초축을 해서 여기까지 도망갔다. 근데 내가 여기 있었는데 돌파 세 번이면은 초축을 넘을, 넘을 수가 있습니다. 초축 쓰는 시간에 돌파 세 번으로 바로 따라잡을 수 있기 때문에, 어, 추노용, 도주용 이런 식으로 쓰거나 피브이피에서는 이런 식으로 쓰거나 스피디한 아니면 스피디한 사냥을 할 때 뭐 암막이라든지 빠르게 이동해야 될 때, 어, 그런 때 좀 많이 쓰고요. 어, 그 외에는 크게 많이 쓰지는 않는 것 같아요. 음, 그냥 이동, 이동기용으로 좀 많이 쓰는 것 같고 사냥할 때는 거의 크게 쓰지는 않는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음. 이렇게 대장군에 대해서 한번 설명을 해 보았고요. 어, 이번에 패치되면서 된 이 속박, 이 속박, 어, 영술사가 가지고 있는 씨씨가, 어, 회부, 회불이랑 속박이랑 마비랑 있거든요. 어, 근데 이 속박 자체가, 어, 이번에, 어, 이 회격에도 들어가고 그 다음에 도깨비 포박에도 속박 삼 초가 들어있기 때문에, 어, 신수 변신, 신변을 저는 이제 현무로 좀 추천을 드린 편이 됐거든요. 음, 경직도 좋긴 한데, 어, 청룡을 해서 경직도 좋긴 한데 이 속박, 속박을 좀 더, 어, 속박 무시를 쓸 수 있게, 속, 어, 이 현, 현무 신변을 하게 되면은 저항무시가 있기 때문에, 어, 저항무시가, 속박 저항무시가 들어가기 때문에 속박 백 퍼센트 맞춘다고 해도, 어, 속박을 삼십 퍼센트로 뭐 걸릴 수가 있겠죠. 어, 그래서 현무를 좀 추천을 드리고 있긴 합니다. 어, 그래서 이렇게 대장군 스킬들 하나하나씩 한번 살펴봤고요. 음, 좀 뭔가 도움이 되셨는지 모르겠는데, 어, 간략하게 뭐 설명해 드리자면, 음, 사냥할 때, 어, 휩쓸기를 먼저 쓰고 다른 스킬을 쓰는 게 추가 데미지가 들어간다. 그리고, 어, 금강검 같은 경우에는 허공에 난사를 하면은 망한다. 어, 그리고 금강검 같은 경우에는 이 범위 안에 많은 타겟팅이 있, 있으면 있을수록 데미지가 잘 나온다가 되겠고, 화염회객 같은 경우에는, 어, 은신 캐릭터가 있으면은 평소에는 스킬이 안 써지는데 스킬이 써진다. 어, 데미지는 안 들어가지만 스킬이 써지기 때문에, 어, 주변에 은신 캐릭이 있는지 탐지용으로 사용할 수가 있다 정도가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대장군의 가장 유한, 유한 것, 가장 좋은 것은 이 해로운 마법 즉시 해제가 아닐까 싶습니다. 그래서 이 대장군 같은 경우에는 쿨이 돌아오면은 그냥 지속적으로 눌러주시면은 디버프들이 전체적으로 풀리는 건 아니지만 하나하나씩 풀린다는 거 그렇게 알고 있으시면 되고요. 어, 대신에 중립 같은 중립 디버프는 안 걸, 안 풀리고 해로운 마법만 풀린다, 풀리니까 그거 유의하시고 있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뭐 피브이 하시다가 도사한테 혼이 걸렸다. 그럼 가서 님 바운점 이런 게 아니고 그냥 뒤로 빠져가지고 어, 한번 한번 쓰면은 보, 보통 피해 흡수가 피해 흡수 저하가 없, 없, 지워질 거고, 두 번 쓰면은 어, 방어 저하까지 풀리기 때문에 잠시 빠져가지고 대장군 두 번 쓰면서 다시 가면은 혼이 풀려가지고 있는 상태에서 전투를 하실 수가 있을 겁니다. 뭐 절망 같은 거, 어, 사냥하다가 어, 뭐 관산에서 절망이 걸렸다 그러면은 대장군 한번 눌러가지고 절망도 푸실 수도 있고, 뭐 기타 등등 여러가지 상황에서 뭐 탐에서 뭐 피해, 피해량 감소가 걸렸다 그러면은 대장군으로 바로 풀어볼 수도 있고, 그렇게 쓰실 수가 있으니까 무조건 빙의한 상태에서만 하지 마시고 이 창을 보시면서 디버프가 걸렸다 싶으시면은 이렇게 대장군 눌러가지고 해제하시면서 싸우시면은 될 것 같습니다. 네, 오늘은 이렇게 대장군에 대해서 한번 알아봤고요. 어, 설명이 좀 잘 됐는지는 모르겠지만, 어, 그래도 어느 정도 제가 가지고 있는 지식선에서는 이렇게 영상을 촬영해 보았습니다. 혹시 제가 뭐 빼먹은 게 있다거나, 어, 더 좋은 팁이 있으시다면은 댓글로 남겨가지고 공유를 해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음, 이 영상 보시고 영술사 유저가 좀 많이 늘어나길 바라면서, 어, 오늘 대장군, 대장군 심화과정 영상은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어, 다음은 괴선, 괴선, 도깨비불, 어, 둘 중에 뭘 먼저 할지는 고민 중이긴 한데, 어, 일단은 괴선이나 도깨비불 영상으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구독과 좋아요도 부탁드리고 다양한 의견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